불교 교리와 역사, 문화를 배우는 전국의 천태종 금강불교대학 재학생과 졸업생이 한자리에 모여 신심을 다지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천태종은 십이월 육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교육부장 장호 스님, 교육국장 대명 스님, 금강불교대학 재학생과 졸업생 등 사부대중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금강불교대학 재학생 및 총동문회 수련법회 입제식을 봉행했습니다. 이날 입제식에서 교육부장 장호 스님은 법문을 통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은 금강불교대학을 통해 인연을 맺고 함께하는 훌륭하고 소중한 도반이라며 개개인이 홀로 수행하고 나아가는 길은 어렵고 힘들지만 좋은 도반과 함께하면 서로 든든한 의지처가 되어 성장해 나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우리가 도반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웃이 있고 우리가 벗이 있다면은 우리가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히는 그러한 삶이 그만큼 우리는 든든하고 우리는 좋은 그런 의지처가 또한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마음 한 종자를 얼만큼 우리는 이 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맑히고 닦아가느냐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우리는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수행 정진하는 길이다 하는 것이죠.
이번 수련법회는 강의와 법문, 법화경 독경, 백팔 배 참회 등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으며 팔 일 오전 아홉 시 회향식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.